쇼핑투데이와 함께 한 주간 가장 뜨거웠던 베스트 5를 확인하세요. 실시간 평점은 물론 후기와 가격까지 한 번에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5위입니다. 책상 위 정리를 도와줄 긱보드 자석 펜홀더. 소형 2개와 대형 2개 세트가 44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요. 깔끔한 화이트 색상으로 어디든 착 붙어 편리함을 더하세요. 4위입니다. Allilio 듀얼 모니터 거치대로 시원하게 책상 정돈. 높이와 각도 조절로 편안한 작업 환경을 만드세요. 노트북 거치 기능까지 55% 놀라운 할인으로 35,900원에 득템하세요. 3위입니다. 소라네상점 차량용 동전 보관함. 놀라운 46% 할인. 깔끔한 차량 정리를 위한 완벽한 선택. 이제 5,390원의 편리함과 쾌적함을 누려보세요. 만원 가치의 실용적인 아이템을 만나보세요. 2위입니다. 세련된 우드 메탈 모니터 받침대로 책상 위를 깔끔하게 정리해보세요. 72% 놀라운 할인, 13,400원의 득템 기회. 15cm 높이로 시원한 시야 확보. 1위입니다. 사랑스러운 핑크색 윰스 대용량 마카펜 연필꽂이로 책상을 산뜻하게 정리해보세요. 8칸의 넉넉한 수납 공간으로 필기구, 소품 등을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. 10,900원의 합리적인 가격으로 책상 정돈을 시작해보세요.